네, 안녕하세요. 박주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마블레전드 스탠리입니다. 2020년에 발매한 따끈따끈한 신상인데요. 아마존에서 직구하였습니다. 박스는 MCU 10주년 one pack 제품들과 동일하게 생겼습니다. 박스 아트에는 스탠리의 친필 사인도 프린팅 되어 있고요. 옆면에는 스탠리가 생전에 자주 말했던 더 높이라는 뜻의 Excelsior라고 적혀 있습니다. 2012년 어벤져스에 등장했던 스탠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구성은 피규어 본체, chessboard, 그리고 방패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스탠리 피규어입니다. 정말 잘 나왔는데요. 헤드부터 살펴보자면 살짝 미소를 머금고 있는 스탠리의 표정이 기가 막힙니다. 선글라스를 끼고 있지만 탈착은 되지 않습니다. 주름들까지 디테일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바디를 살펴보자면 카멜레온의 정장 바디의 재탕일 것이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점퍼와 점퍼 소매 주름 등의 디테일을 통해서 단순 재탕은 아닌 것 같아요. 손에도 주름을 조형하여 나름 신경 써서 만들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실제 스탠리의 키보다 더 크게 나온 것 같은 느낌이네요. 함께 들어있는 스탠리의 사인이 프린팅된 방패도 착용할 수가 있고요. 영화 어벤져스에서 함께 나왔던 체스판도 들어있습니다. 다만 체스판은 열리지가 않네요. 이번에 발매한 스탠리는 사실 2018년에 BAF로 발매될 예정이었지만 무산되었었는데요. 그 때문에 저를 포함한 많은 분들이 아쉬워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다시 발매가 되어 너무너무 기쁘네요. 이전에 발매했던 SDCC 2007 스탠리 스파이더맨도 데려와 봤습니다. 스탠리 스파이더맨에게서는 유니크한 멋이 느껴지지만 아무래도 지금 발매한 스탠리 피규어의 모습이 더 닮은 것 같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더욱 재미있는 장난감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